시작. Voice for you. <laughs> 다시 시작. Voice for you. 안녕하세요. 원포유의 큐티 포짜 큐티 포짜 세진이에요. 제가 이렇게 찾아온 건 올리유를 보고 싶어서 찾아온 것도 있지만 <laughs> 제가 정말 철판 아이스크림을 되게 먹고 싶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팬분들이 이렇게 선물을 해줬어요. 와! <laughs> 와! 그래서 제가 딱 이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어요. 어떡해, 세진이 너무 부끄러워. <laughs> 아! 아! 자, 일단 준비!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위한 준비물은 딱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 이게 되게 차가워요. 지금 열기가 아니라 그 냉기. <laughs> 냉기가 느껴져요. 오, 차가워. <laughs> 초코. 제가 오레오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초코 우유를 먼저 붓고 이걸 넣는 건데, 이걸 또 그냥 넣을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자, 첫 번째 초코 우유를 넣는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부신다. 그러면 되는 건가? 되나? 한번 해볼게요. 되게 기대돼! 어떡해! 자, 할게요. 볼게요. 해요? 진짜? 오! 오! 열기가 막 비벼! 오! 야, 비벼, 비벼, 비벼. 자, 이렇게 됐는데 이제 오레오를 넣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녹기 전에, 아! 녹기 전에 빨리. 이제 이걸 부셔. 이렇게 잘게 잘게. 오, 이렇게. 오. 자, 이렇게.
자, 이게 벌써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laughs> 비주얼은 꽝이에요. 비주얼은 꽝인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맛있을 거야. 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하는 거 보면 엄청 잘하던데 이게 은근히 힘드네요. 자, 이제 이걸 이렇게 밀면 되잖아요. 막 이렇게 하면 밀던데 제가 한번 밀어볼게요. <laughs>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자, 일단 반은 밀어봐. <laughs> 반은 밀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올리를 위해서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이제 이렇게 콕. 아, 이렇게 거꾸로 눌러서. 자, 하트는 다음에 만들어줄게요. 예, 초코 말고 그냥 생크림 우유로 그냥 만들어줄게요. 우와, 맛있겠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세진이 요리사 해도 되겠어. <laughs> 이번에 이 우유로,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졌지? 이 우유, 어? 근데 이건 뭐지? 이건 뭘까? 정체가 뭐예요? 아, 스푼 떠서 먹는 거. 떠서 먹는 거. 떠서 먹는 거지? 그치?
그럼 이제 두 번째. 자, 이번엔 성공할 수 있길 빌게요. 이걸 아니, 이거 먼저 넣어야 되는 것 같아. 이걸 먼저 부시고, 그치? 이걸 부시고, 근데 뭔가 너무 잘 부시는데? 약간 요리사의 솜씨네. 나중에 뭐 먹고 싶으면 세진이한테 말해요. 제가 요리해드릴게요. 근데 하나 뭔가 부족한 것 같아. 하나 더 해도 되겠지?
와, 근데 약간 이렇게 부시니까 뭔가 맛있어 보인다. 나중에 또 이게 올라가면 뭐 만들어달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걸 또 해가지고 또 만들어줄게요. 진짜 잘 만들었는데?
오, 약간 좀 비주얼 있어 보여. 비주얼 있어 보여. 이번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빨리 넣어. 빨리 넣고 이것도 넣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이게 약간 올바른 방식? 그쵸? 자, 이게 되기 전까지 우리 세진이랑 뭘 할까요? 뭘 할까요? 세진이와의 아이 컨택.
또 내 눈엔 너만 보여.
시작.
이 순간 너와 단둘이 세상의 중심 어디선가 우릴 향한 햇살에 눈부신.
진짜 죄송해요, 진짜. 아, 이제 된 것 같은데. 죄송해요. 하마는 못할 것 같아요. 어떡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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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죠, 막죠. 재밌다. 오, 이제 뭔가 나올 것 같아.
와, 진짜 맛은 진짜 맛있네. 이게 세진이가 만들어서 그런지 맛있다. 세진이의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기였습니다. 항상 이렇게 봐줘서 고맙고 다음에도 더 열심히 해볼게요. 알겠죠? 자, 항상 사랑하는 건 잊지 말고요. 자, 큐티뽀짝 때리니요.
펴. 펴. 너 그냥 펴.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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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그럴싸하지. 근데 절대 돌돌 말려지지가 않는다.
이거는 선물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것도 약간 가차없이 여기 있는 가차없이 발라야 돼요.
새로 나온 거라고. 새로 나온 거라고.
새로 나온 초코?
새로 나온 거라고. 이게 조금 이게 불량품인가 봐. 불량품인가 봐.